이거는 사진 찍는 게 아니고.
최진영이, 여기는 최진실묘. 야, 이 양반들 돌아간 지가 벌써 십, 십사 년? 십사 년 됐구만. 예?
찍는 거지, 씨발.
어?
찍는 게 아니야.
야,
나 찍지 상관없어.
이거는
그래요, 이것도 한번 찍어줄래?
야, 기다려, 기다려 거기서 찍어봐.
찍어, 아니,
어.
아, 난 네가 찍어달라서 찍은 거야.
여기 양수리 왔다가 최진실 묘에 한번 와봤네. 야, 참 이쁜 탤런트인데 돌아가셨구만.
여기 있잖아. 일로 와요, 중간에. 아, 했어.
어?
일로 와.
최진영이 노래 잘하고 가수 있었는데, 예?
찍어봐.
어, 이렇게
가운데 찍어야 돼, 가운데.
야,
어, 나와.
나, 나와봐.
한번 찍자, 저 집에서 찍잖아.
어, 응렬 조금 채워봐, 응렬아.
야,
응렬아.
어.
응렬이 조금 더, 오케이. 하나, 둘. 두 개 다 나오게 찍었어, 두 개.
야,
오케이.
가만히 있어, 저기.
나와봐, 나와봐.
나와, 나와봐, 비켜봐.
야, 순이야 거기 서봐.
야, 응열아.
야,
엉려라, 비켜봐.
최진 씨라고 누가 더 이쁘고 한번 해봐.
아, 비켜봐.
<laughs>
한번 찍어보네.
야,
아니, 누가 더 이쁘긴 내가 더 이쁘지.
어. <laughs>
어, 한 사람 이제 바꾸지, 뭐.
산 사람이 더 이쁘지.
죽은 사람 뭐, 뭐 있어.
그럼.
걔밖에 없는 건데.
근데
어허.
잘 나왔잖아, 이렇게.
이게 남의 그 남의
그래, 한번 찍어봐.
우리 고향 친구들하고 놀러 왔다가 오늘 최진실 묘에 들려봤네.
묘나 이런 거는 찍는 게 아니야 원래. 어.
야, 어?
원래 찍는 게 아니고
야, 산세도 좋고 좋으네 아주.
뭐가 그러고
어?
찍어봐. 찍는 게 아니야.
이게
슬쩍 찍어봐.
야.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와 있잖아.
<laughs>
어?
어, 순이 이쁜데, 예? <laughs>
이 봐봐 이게 이 산을 보면은
이거 봐, 드라마에 나온 것들 아니야, 그지? 드라마. 옛날.
야.
이거 찍는 거야. 뭐?